예, 저 김성원입니다. 저희 기업은행장님 먼저.
예.
그 저기 은행 손실을 강요하는 이 정부발 제로페이 관련해 가지고 제가 좀 질의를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상 이 우리 소상공인들의 수수료 부담을 덜어주겠다는 그런 명분으로 정부의 강력한 지원을 받으면서 출범한 이 제로페이. 저는 어떤 방향성이나 의도는 상당히 좋다고도 생각합니다. 근데 이 실행 방법에 좀 많은 오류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우선은요, 그 저기 기업은행 내에서도 카드 사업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로페이 사용이 늘면은 은행들이 보유하고 있는 카드사의 이익도 그렇게 좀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닌가요? 어떻습니까?
예, 활성화되고 결론적으로는 그렇지만은 그 포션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예. 예.
예.
뭐 어쨌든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제로페이 실적이 크게 오르게 되면은 집안 내 동생 먹거리 뺏어오는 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어갖고 어쨌든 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우리가 좀 논의를 좀 해야지 되지 않나 이런 좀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 예, 요 부분들은 제가 좀 그 서면 질의로 둘 테니까 좀 자세하게 좀 한번 넣어 주셔가지고 종합국감 때 한번 제가 검토할 수 있게 좀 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자, 산업은행장님. 자, 뭐냐면은 그 산업은행에서 우리들 병원 1,400억 원 대출했다는 이 그 내용은 아시죠? 잘.
예, 최근에 보고받았습니다.
네, 그 뭐 언론에서도 많이 보고되고 했는데 사실 이게 좀 쉽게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산업은행이 2010년도서부터 2018년도까지 취급한 구조화 금융건수가 총 321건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병원은 우리들 병원하고 명지병원 단 두 곳이거든요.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병원들에게 저걸 했을 때 제가 이제 자료 조사한 바로는 이제 건강보험공단에서 장래 매출 채권에 대한 승인을 하는데 건보공단에서 국내 빅4 대형 병원의 매출 채권도 100억 원대를 넘지 않는 그런 수준입니다. 근데 우리들 병원 한 지점당 1,000억 원이 넘어서 깜짝 놀랐다고 건보공단 직원들조차 그렇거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우리들 병원의 그 원래 그 뭐죠? 그 대출이 우리은행에 657억 원으로 가장 많았었는데 그때 산업은행이 그 대출 이율을 갖다가 그 우리은행보다 1%나 내려갖고 내린 조건을 제시를 해가지고 이게 저기 그렇게 처리를 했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산업은행에서 제반 비용을 다 합치면은 대출 금리가 5.5%가 아닌 6.5%라고 뒤늦게 우리 의원실 와갖고 말씀은 주시긴 했는데 이게 근거 자료가 아직까지도 안 왔습니다. 해가지고 이게 모르겠습니다. 뭐 지금 우리들 병원에 대해서 기막힌 우연의 일치가 계속 된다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거의 불가능한 수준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의혹들이 있습니다. 전 민정수석 그 실서부터 많은 여권 고위 관계자의 연관이 돼 있다는 의혹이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산업은행장님께서 좀 철두철미하게 좀 조사를 한번 해봐야지 되지 않나 싶은데 어떻게 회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뭐 필요하면은 조사를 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 요 대출 과정에 대해서요.
그런데 예, 의혹을 제기하신 거와 달리 어떤 다른 이해관계가 개입할 사전적인 이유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어떻게 조사할지에 대해서 네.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뭐 문서를 한번 주십시오.
이거는 제가 실무진들한테 그냥 순수하게 대출금을 회수하기 위한 구조화금융의 사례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은 나중에 필요에 따라서는 감사원 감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저기 사법적인 그 조사가 들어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우선은 지금 회장님 차원에서 은행 차원에서 한번 뭐 자체 진상조사를 어떻게 할지 아니면은 진상조사 할 필요가 없다 이런 문서를 내시던지 그렇게 한번 종합국감 전까지 한번 좀 의견을 한번 주십시오.
예. 예, 정리해서 예, 제가 상황 파악을 해보고요. 의원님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저기 우리 서민금융진흥원장님.
네.
참, 이게 이제 우리 저희 미소금융 관련해 가지고요.
네.
지역금융, 지역 법인을 확대할 필요가 있다. 제가 이렇게 좀 계속적으로 지역 좀 주장을 해 왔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지금 요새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경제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이 내수가 특히나 안 좋거든요. 그러면 사업자 자금난이 심화되지 않겠습니까?
네.
또 지난해 같은 경우는 음식 숙박업 위주였다고 하면은 올해는 이제 도소매 업종으로 지금 이 사업 자금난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게 뭐 한국은행 자료를 보더라도요, 빚으로 버티는 자영업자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뭐 올해 경제 성장률 더더욱 안 좋을 거라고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럴 때 우리 저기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이 본연의 업무를 좀 더 강화하는 방안을 마련해야지 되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우리 서민들한테 체감적으로 느끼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네.
그래갖고 우리 서민들이 실질적으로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정책들을 어떻게 앞으로 확대를 하고 강화를 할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종합국감 전까지 저에게 자료를 한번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김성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광주 동구 남구 갑의 장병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